안녕하세요, 쇼핑가이드 사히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월 신상털기입니다. 감사하게도 다양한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아이템들 중에 소개해드릴 만한 이쁜 녀석들로만 선별해서 이번에도 준비해봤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아, 최근엔 이런 신상들이 나왔구나 편하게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따로 제가 입고 있는 사이즈라던가 가격은 언급을 안하고 대신 더보기란에 제품 정보 다 적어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먼저 제가 입고 있는 제품들부터 소개해드리자면 캡은 그린신드롬의 trucker cap입니다. 제가 정말 애용하는 브랜드이고 이 모자 핏이 정말 이뻐요. 깊고 딱 쏙 들어가는 핏이에요. 여름에 쓰기 좋은 디자인으로 나왔는데 뒷부분이 메쉬 소재로 된 trucker cap이어서 시원하고 전면부엔 그린 신드롬이라고 자수로 들어가 있는데 웨이브 된 것처럼 표현해서 장난기가 느껴지고 재미있게 다가와요. 아예 챙 부분은 카모 패턴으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그래서 예쁘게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스트리트하게 쓰기 너무 좋은 제품이고 상의는 앵글런 헤카 본 long sleeve입니다. 앵글런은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아실 거고 헤카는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캠핑용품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콜라보 때 캠핑용품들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캠핑할 때 입기 좋은 의류들도 나오고 한 것 같아요. 앵글런답게 여유 있는 실루엣이고 컬러 되게 이쁘죠? Dark purple 컬러인데 워싱을 돌려서 물 빠진 듯한 묘한 빈티지한 컬러감을 냈습니다. 제가 본 디테일 좋아하는 건 이제 많이들 아실 텐데 이 제품 그래픽으로 본 디테일이 들어갔어요. 근데 진짜 본이 아니라 자세히 보면 나무 모양입니다. 헤카의 우드 파츠들을 재구성해서 이런 식으로 마치 뼈 모양처럼 나무로 표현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팔 부분에도 보면 이렇게 팔뼈도 나무로 되어 있고 이쪽 반대쪽 면엔 앵글런 헤카라고 나무 모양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 손목에 팔찌도 하나 차줬는데 다이브인 패플서 Sun Star bracelet이에요. 아, 이 팔찌 인기가 브랜드 다이브인과 인스타 매거진, 패션 플랫폼 서울의 콜라보 제품인데 디자인 잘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별 모양의 참과 해 모양의 참이 섞여있는 디자인입니다. 여름은 액세서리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더 수요도 많고 이거 가격도 가성비로 너무 잘 나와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팬츠는 이알에스코의 배기 데님 쇼츠를 착용해줬는데 확실히 스케이터를 위한 브랜드답게 스트리트한 감성을 너무 잘 살렸어요. 배기 핏으로 나와서 핏이 이쁘게 떨어집니다. 러프한 맛이 있어서 막 그냥 편하게 입고 다니면서 쿨한 무드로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바이오 워싱 돌린 데님 원단이고 뭐 주머니라던가 백 포켓, 택션지에 브랜드 로고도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신발은 벗어서 보여드리자면 이소의 유트라는 신발을 신고 있는데 아, 요거 물건입니다. 여름에 신기 좋은 클로그예요. 근데 쉐입이 상당히 이쁩니다. 이런 식으로 이 뱀프 라인을 살려준 게 되게 매력적이고 버클도 달려있어서 웨스턴한 무드도 나요. 가죽 질도 상당히 좋은 게 느껴지는데 이게 소가죽으로 사용했더라고요. 푹신푹신해서 착화감도 되게 좋고 요거 요즘에 정말 자주 신고 있어요.
여름에 쇼츠에 신어주기에 딱 좋은 제품인데 이 신발 또 센스 있는 게 구매하면 양말까지 하나 동봉으로 와요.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양말입니다. 골지가 굵고 자연스럽게 셔링이 잡혀서 이런 클로그랑 상당히 잘 어울리는 양말이더라고요. 클로그 소개드린 김에 클로그 하나 더 소개드리자면 짠! 이 제품 짱구대디 슈펜 스웨이드 클로그입니다. 슈즈 전문 스파 브랜드 슈펜과 협업해서 짱구대디 형이 트렌디한 디자인에 합리적인 가격의 클로그를 만들었는데 그게 이 제품입니다. 슈펜답지 않게 퀄리티가 상당해요. 이 스웨이드 소재 부분이 저렴한 느낌이 전혀 안 나는데 요거 천연 가죽 스웨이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오버한 쉐입이 특징인 제품입니다. 그래서 딱 신고 위에서 바라봤을 때 가장 이쁘게 느껴지더라고요. 버클도 있어서 사이즈 조절도 가능하고 여름에 신기 좋은 클로그인데 슈펜 콜라보인 만큼 가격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그 다음으로 이 제품 예스아이씨 Jacquard Football Tee입니다. 여름에 blokecore 감성으로 입기 좋은 풋볼 티가 예스아이씨에서 나왔는데 예스아이씨답게 스트리트하고 오버한 실루엣으로 잘 나왔고 블랙 컬러여서 무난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퀄이 되게 좋은 게 전면부에 예스 이퀴프먼트라고 들어간 이 그래픽 탄탄하게 입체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후면부에도 예스아이씨 이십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도 같은 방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소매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이십오 하나 더 있더라고요. 원단 자체에도 자세히 보면 이렇게 패턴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퀄리티가 상당히 좋고 스트리트한 감성이 은은하게 잘 살아요. 에스아이씨에서 이 백팩도 하나 보내주셨는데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은 백팩이더라고요. 원단이 되게 독특해요. 코튼과 린넨이 섞인 질감의 원단인데 약간 이렇게 입체적으로 질감이 느껴져서 되게 재밌습니다. 컬러는 카키 컬러인데 소재가 소재여서 그런지 컬러도 오묘하게 잘 빠졌더라고요. 사각형 형태의 백팩이고 꽤나 커요. 제가 매보면 한 요 정도 크기입니다. 꽤 크죠? 이게 세로가 사십팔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뭐 웬만한 수납품 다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수납 공간도 되게 많습니다. 뭐 전면부 주머니, 앞주머니, 옆주머니도 이렇게 따로따로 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요. 가방 끈도 동일 소재로 다 표현을 해놨는데 이렇게 버클이 있어서 딱 잠궈주면 안정적으로 메고 다니기 좋겠더라고요. 이건 어디 여행 갈 때 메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백팩 보여드린 김에 백팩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이 제품 하아카이브와 패플서 콜라보 백팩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요즘 매일같이 출퇴근할 때 메고 다니는 백팩이고, 아, 이 배지는 제가 단 거예요. 따로 같이 오는 건 아닙니다. 빈티지한 컬러감에 기본적인 디자인이어서 이런 핀 버튼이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강하게 워싱 돌린 데님 소재의 가방이고 데님이어서 탄탄합니다. 맸을 때는 이 정도 크기예요. 괜찮죠? 메인 공간 당연히 크게 하나 있고 앞주머니도 두 개 있고 옆에 뭐 텀블러나 우산 꽂는 이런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이 앞주머니는 열고 닫기 힘들어 보이잖아요. 요게 이런 식으로 버튼이에요. 자석 버튼이라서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무난하면서도 그냥 빈티지한 컬러감이 좋아서 손이 자주 가는 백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 마하그리드 베이스볼 셔츠입니다.
여름에 풋볼 저지 형태도 좋지만 이런 베이스볼 셔츠 형태의 옷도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활용해주기 좋은데 마하그리드에서 이쁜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탄탄한 코튼 소재이고 차콜 컬러의 제품이에요. 베이스볼 자켓 그 자체의 형태입니다. 칼라가 없고 이런 식으로 단추 달려있고, 이런 베이스볼 자켓은 오버핏으로 입는 게 이쁜데 딱 적당한 오버핏으로 잘 나왔더라고요. 가운데에 마하그리드라고 되어 있고 동일 컬러로 이런 라인들을 다 표현해줘서 더 이쁘게 다가옵니다. 후면부는 그냥 이런 식으로 깔끔해요. 아, 제가 계속 하고 있던 요 목걸이, 요것도 마하그리드 제품이에요. Peace Necklace라는 제품입니다. Peace 심볼 모양의 요 펜던트가 달려있는 제품이에요. 평화를 상징하는 모양이어서 의미도 있고 이쁘지 않아요? 여름에 착용해주기 좋은 제품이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소재가 실버가 아니라 합금이고 이 목걸이 줄은 surgical steel이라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가성비로 차기 좋습니다. 그 다음으론 이 제품, 르아브와 인플루언서 라오라오님의 콜라보 크롭 셔츠예요. 라오라오님이 평소에 좀 크롭한 상의를 즐겨 입으시다 보니 협업 셔츠도 이렇게 크롭한 형태로 나왔더라고요. 여기 기장이 한 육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는 이쁜 실루엣으로 나오고 핏도 안정적인 박스 핏이에요. 잔잔한 격자 구조의 체크 패턴이 들어가서 여름에 포인트 주기에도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어, 진짜 괜찮죠? 이거 요즘 트렌드에 딱 맞는 괜찮은 셔츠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가 봐요. 이거 지금 보니까 품절 상태더라고요. 재입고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바지 하나 보여드리자면 rssc와 유튜버 후디지노가 운영하는 브랜드죠. 포그서비스의 협업 데님 팬츠입니다. 아, 이 팬츠 진짜 지노가 엄청난 팬츠를 만들었더라고요. 블랙 컬러의 데님 팬츠인데 와이드한 실루엣으로 나왔고 디테일들이 아주 상당합니다. 일단 손 넣는 포켓 하나 있고 그 아래에 디자인 포인트도 되면서 수납이 가능한 이런 지퍼 포켓이 하나 있어요. 그 아래엔 곡선형 절개가 있는데 이게 rssc 시그니처 패턴 라인 절개라고 하더라고요. 절개 위에 카고 포켓이 또 있는데 포켓 위에 rssc의 리벳과 함께 포그서비스의 단추 리벳이 가운데 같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무릎 부분에도 절개가 하나 더 있는데 이 절개 안쪽을 보면 지퍼가 있어서 분리가 돼요. 그래서 이 팬츠 버무다 팬츠로도 활용이 가능하더라고요. 미쳤죠? 허리 부분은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고, 근데 또 벨트 고리도 살려놔서 벨트를 활용한 코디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론 이제 가방 하나 보여드릴까 하는데 밀로 아카이브의 rope shoulder bag이에요. 컬러 너무 이쁘죠? 시멘트 브라운이라는 컬러이고 뭔가 오묘한 느낌의 컬러감인데 이게 밀로 아카이브에서 직접 개발한 그래픽을 프린팅한 제품이라고 해요. 마치 다양한 기법으로 원단의 색 변화를 준 것처럼 보입니다. 원단 텍스처도 drape돼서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컬러도 컬러지만 이거 매보면 포인트가 보이는데 여기 이 부분 이쁘죠? 이런 식으로 아일렛을 활용해서 로프를 달아줬어요. 그래서 딱 맸을 때 이쁘게 포인트가 되어주니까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방 크기도 꽤나 커요.
크로스로 매면 한 요정도 사이즈감, 수명이 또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그 다음으론 이 제품, 웨이비니스의 Flower Derby tie pin이에요. 이 제품은 웨이비니스 여름 시즌 프레젠테이션에 초대해주셔서 구경 갔다가 요거 기프트로 받았는데 판매 중인 제품이더라고요. 타이 핀이에요. 넥타이 매고 나서 뭐 이런 식으로다가 넥타이가 안 움직이게 고정해주는 핀인데 굳이 넥타이만 활용할 필요는 없고 뭐 자켓이라든가 셔츠, 가방 어디든 간에 포인트로 메고 다니기 좋겠더라고요. 더비 휴즈에 꽃이 담겨있는 되게 귀여운 모양의 핀입니다. 그 다음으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키치함 그 자체의 브랜드 허니스쿱 하우스의 제품들을 보여드릴까 하는데, 먼저 이 티셔츠, Flag 로고 티셔츠라는 제품입니다. 이쁜 오버핏의 블랙 티셔츠이고 가운데 귀여운 그래픽이 포인트인데 허니스쿱 하우스라고 브랜드 명이 들어가 있는데 허니스쿱은 파란색에 안쪽에 하얀 별이 들어가 있고 하우스는 빨간색. 딱 미국 국기가 떠오르지 않아요? 귀엽게 입기 좋은 그래픽 티셔츠이고 모자도 두 개 보내주셨는데 먼저 이 trucker cap, 허니스쿱 하우스답게 키치하고 발랄한 컬러의 캡이에요. 전면부 패널은 하늘색이고 후면부는 주황색으로 들어갔습니다. 또 이 메쉬 부분은 약간 버건디색 같이 들어갔고 챙 부분은 어두운 그린 컬러예요. 핏은 뭐 깊어요. 말할 것도 없이 마음에 들고 이 제품도 이 티셔츠랑 동일한 그래픽이 자수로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양 옆부분은 메쉬 소재여서 시원하게 착용이 가능하고 후면부는 실리콘 프린트로 이런 빈티지한 그래픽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 시원한 느낌으로 포인트 주기 좋은 캡이고 그 다음 캡은 이 제품, 데님 캡이에요. 아, 이 제품이 저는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전 영상인 오월 쇼핑리스트에서도 제가 계속 쓰고 있던 게 이 캡이에요. 인디고 컬러의 데님 소재로 만들어진 캡이고 스티치 라인을 하얀색 실로 다 표현을 해줘서 더 입체감 있고 이쁘게 느껴져요. 전면부는 에이치엔와이 로고가 아플리케로 들어가 있고 양 옆부분에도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데 한쪽엔 노란색으로 사람 얼굴 같은 그래픽이 들어가 있고 반대쪽엔 허니스쿱 하우스라고 들어가 있어요. 스트랩도 갈색 가죽끈으로 넣어서 이거 뒤에서 봐도 굉장히 이뻐요. 아, 요 캡은 진짜 강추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옷 소개하기 전에 신발을 하나 보여드릴까 하는데 짠! 박스 이쁘죠? 미스테이크 프로젝트 바이 킨치라는 브랜드의 가쿠라는 모델이에요. 슈즈 브랜드 킨치는 워낙 유명해서 많이들 아실 텐데 킨치의 새로운 라인이라고 하더라고요. 미스테이크 프로젝트, 브랜드명이 되게 웃기죠? 약간 가성비 라인으로다가 가격대를 좋게 만들려는 취지로 시작한 브랜드인데 결국에 제작 중에 완성도를 포기를 못해서 실수로 너무 잘 만든 제품을 만들게 됐다, 이런 취지에서 브랜드명을 정했다고 해요. 신발 보니까 진짜 잘 만들긴 했어요. 가성비 라인은 절대 아닙니다. 블랙 컬러의 천연 가죽을 사용한 신발이고 클래식한 컨버스와 같은 쉐입이에요. 근데 실험적인 요소들을 섞었더라고요. 일단 toe box가 둥글지 않고 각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 신고 위에서 봤을 때 포인트가 이쁘게 되어주고 outsole도 되게 볼드한데 요게 발을 넣고도 길이가 좀 많이 남아요. 그래서 와이드 팬츠랑 궁합이 상당히 좋고 높이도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돼서 키높이 효과도 있습니다. 신발 사이즈는 상당히 여유있게 나왔는데 센스 있는 포인트가 구매하면 박스 안에 이런 뒤꿈치 패드 붙일 수 있는 거 동봉해서 주더라고요. 크기가 좀 크다 하면은 요거를 이제 뒤에 붙여서 사이즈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착화감도 아주 좋고 마음에 듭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에프디알이라는 브랜드에서 아이템을 세 가지 보내주셨는데 먼저 이 제품, Muscle Short Sleeve라는 제품이에요. 몸에 달라붙는 느낌의 슬림한 쉐입의 제품입니다. 스판이 섞인 소재여서 신축성도 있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머슬 핏 제품이다 보니까 저처럼 이제 근육이 없는 사람한테는 좀 어울리진 않는데 요게 단품보다는 이너로 활용했을 때 좀 괜찮더라고요. 빈티지한 색감에다가 가운데에 브랜드 로고도 자수로 들어가 있어서 위에 아우터를 걸쳐줬을 때 꽤나 괜찮았어요. 그래서 바로 입어보자면 이런 느낌. 괜찮죠? 안에 맨날 하얀 티 입는 것보다 좀 색다른 느낌도 나고, 이 제품은 에프디알의 스타 로고 베이스볼 셔츠예요. 앞서 마하그리드 제품도 그렇고 이런 베이스볼 셔츠가 여름에 스트리트하게 활용하기 좋은데 에프디알에서 이런 이쁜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데님 원단으로 제작돼서 탄탄하고 이런 베이스볼 셔츠 특유의 이런 라인들도 다 살려줬어요. 루즈한 오버핏 실루엣이고 가운데에 크게 들어간 리서치 그리고 별들 자수로 들어갔는데 이것도 되게 귀엽게 다가옵니다. 후면부엔 리서치 팔십팔이라고 크게 들어가 있어요. 에프디알에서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시어 자켓입니다. 깔끔한 실루엣의 windbreaker 자켓이에요. 굉장히 얇아요. 이게 속이 다 비치는 원단이어서 여름에 가지고 다니면서 입기 좋은 자켓입니다. 오버한 실루엣으로 나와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고, 보통 바람막이 하면 모자가 달리고 기장이 좀 긴 그 익숙한 실루엣이 있잖아요. 이 제품은 모자도 없고 기장이 짧아서 좀 색다르게 활용이 가능한 제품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 오와이의 printed patch tee입니다. 네이비 컬러의 여유있는 핏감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이거 원단감이 되게 좋아요. 바이오 가공으로 부드럽고 약간 윤기 있는 이 촉감이 상당히 좋고, 왼쪽 가슴 부분에 오와이의 O와 Y를 합친 이런 로고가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어요. 딱 깔끔하게 그냥 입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오와이에서 이 티셔츠랑 함께 짠! 이 아트 토이도 보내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저같이 이제 스트리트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트 토이라던가 라이프스타일 제품들 모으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뭐 슈프림이라던가 스투시, 베이프 등등 스트리트 브랜드들에서 옷뿐만 아니라 다양한 카테고리의 아이템들이 나오잖아요. 오와이에서도 이번에 이렇게 아트 토이가 나왔는데 상당히 좋은 시도인 것 같아요. 오와이와 오도리를 좋아하는 팬들에게는 상당히 반가운 소식이죠. 앉아있는 모양의 오도리랑 서있는 모양의 오도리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고 둘 다 레진 소재입니다. 뭐 선반이라던가 책상에 올려두면 인테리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쁜 제품이 나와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진짜 몇 가지 안 남았네요. 그 다음으로는 이 팬츠, 주앙옴므의 벤트 카고 팬츠입니다. 이 제품 실루엣이 되게 이쁘게 떨어지더라고요. 와이드한 스트레이트 핏인데 카고 포켓이 입체적으로 달려있고 무릎 부분에도 턱을 두 개 잡아주고 종아리 옆면에도 세로로 턱을 잡아서 자연스럽게 볼륨감 있는 실루엣이 나오더라고요. 여름에도 착용하기 좋은 나일론 혼방 원단이고 허리 부분은 밴딩의 끈으로 조절이 가능해서 편해요. 사이드엔 스냅 버튼들이 많이 있는데 이걸로 실루엣을 다양하게 변형할 수가 있더라고요. 주앙옴므에서 팬츠 외에 이 셔츠도 하나 보내주셨는데 루즈한 핏의 셔츠이고 차분하게 톤 다운된 컬러감의 체크가 들어간 되게 이쁜 셔츠예요. 좀 얇고 살랑살랑한 느낌의 원단이에요. 그래서 여름에도 에어컨 빵빵한 실내에 들어갈 때 꺼내 입기 좋은 제품이고 원단에 주름이 거의 안 져요. 그래서 얇은 아우터 개념으로 활용이 딱 좋겠더라고요. 무난한 블랙 컬러의 셔츠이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오래오래 착용하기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론 이 티셔츠, 애티튜드 애티튜드라는 브랜드의 티셔츠예요. 애티튜드 애티튜드는 브랜드 비엘알의 세컨 브랜드로 시작된 브랜드이고 줄여서 에이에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블랙 컬러의 티셔츠이고 딱 깔끔하게 이 브랜드 로고가 하얀색의 자수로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적당한 세미 오버핏으로 나왔고 원단은 상당히 좋아요. 약간 패턴도 어깨가 상당히 넓어 보이는 패턴이랄까? 조금 일반적인 티셔츠랑은 느낌이 좀 달라요. 깔끔하게 그냥 여름에 입고 다니기 좋은 블랙 컬러의 티셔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이에이는 크림 단독으로 런칭이 된 브랜드라서 지금 크림에서밖에 못 보더라고요. 자, 이제 마지막 제품이네요. 더 바이닐하우스의 bleached 체크 셔츠입니다. 역시 제가 좋아하는 감각적인 브랜드답게 실망시키지 않는 디자인이에요. 일단 오버핏으로 나왔고 두께감은 좀 두께감이 있어요. 또 촉감도 따뜻한 느낌이라 요거는 봄, 가을에 입기 좋은 셔츠입니다. 여름엔 좀 무리예요. 디테일이 상당한데 일단 가운데에 팔 부분을 통과하는 큰 절개가 하나 있어요. 이런 식으로다가 절개 보이시죠? 요게 팔 부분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이 절개 자체로도 포인트인데 이 절개 라인을 기준으로 아래쪽은 체크 패턴이 정방향으로 들어가 있고 위쪽은 이 체크 패턴이 기울어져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균형이 일어나니까 요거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이 절개 라인과 불균형한 형태는 후면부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나 있습니다. 또 원단 자체도 bleached 원단이라 색감이 굉장히 이뻐요. 표백해서 완전히 좀 오묘한 색을 만든 그런 색감입니다. 이런 재미있는 체크 셔츠 좋아하신다면 요거는 상당히 만족하실 만한 셔츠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아이템들을 다 보여드렸네요. 영상 시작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입은 사이즈랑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다 남겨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